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오종혁 국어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박용래 시인의 울타리 밖이라는 시를 공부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기 보시면요, 예, 사진을 하나 제가 이제 보여드리는데, 울타리 밖이라는 그 이미지, 그쵸? 예, 이런 거 보시면은 이제 울타리가 이제 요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러한 이미지를 떠올리시면서 한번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사진을 인용해 봤습니다, 여러분. 자, 그럼 내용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1년에 보시면은 어떤 내용이냐? 고향이 나옵니다. 고향. 이 박용래 시인이 이 고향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쓰시거든요. 예, 제재로. 소녀가 나오고 소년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들길이라는 장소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소녀와 소년이 나오는데 이제 사람입니다. 인간과 자연이 나오는데 그중에 인간의 가장 순수한 그러한 사람들이죠. 그래서 이 낯이 설어도 사랑스러운 존재로 이제 나옵니다. 그래서 이 인간의 모습을 대표해서 표현을 했습니다. 고향의 이미지와 연결해서요. 한번 보실까요? 머리가 마늘쪽같이 생겼대요. 누가? 고향에 있는 소녀들이. 그죠? 소녀가 그렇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말하는 마늘쪽이라는 것은 마늘의 낱개 하나하나를 얘기하는 겁니다. 마치 머리의 모양이 이렇게 생겼다라고 비유를 한 거고요. 묶인 머리 모양이 가운데는 동글고 끝은 간 것을 마늘쪽에 이제 비유한 겁니다. 그래서 직유법이 쓰여서 비유적인 표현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중요한 건 뭐냐? 고향의 소박하고 순수한 모습을 지금 부각하는 겁니다. 아셨죠? 예. 두 번째 행을 보실까요? 한여름을 알몸으로 사는. 자, 알몸으로 산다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 고향의 소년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소년의 이미지는 어떻다? 순수하고 아주 원시적인 그러한 사람의 모습을 좀 드러내는 겁니다, 여러분. 같이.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표현 중에 이제 같이가 여기 나오는데요. 요 같이의 의미를 좀 잘 해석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나오는 이 같이의 의미는요, 낯이 설어도 사랑스러운 들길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행간 걸침이 이제 쓰였습니다. 행간 걸침이라는 것은 원래 여기에 쓰여야 될 것을 이제 여기다 내렸단 말입니다. 삼행으로. 그렇다는 것은 이제 어떠한 효과를 주냐면 뭔가 주의를 집중하고 강조하는 효과가 있어요. 근데 이제 행간 걸침을 하면서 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두 가지 해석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중의적으로 처럼으로 해석할 수도 있고 함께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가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첫 번째 처럼처럼 만약에 직유법으로서 이제 표현이 된다면 소녀와 소년과 같이, 그러니까 소년과 소녀처럼 사랑스러운 들길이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함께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면은요, 수식의 범위가 달라져요. 어떻게 달라지냐면 고향의 소녀와 고향의 소년과 소녀가 있는데 함께 뭐가 있다? 들길이 있다는 겁니다. 이런 점에서 본다면 요 밑줄 친 요 부분이 들길을 수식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수식의 범위가 달라지게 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여기 필기를 해놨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결국은 이제 들길이 낯이 설어도 사랑스러움을 좀 비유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큰 의미로는 뭐 다 같은 의미입니다만 그래도 구체적으로 만약에 물어볼 수가 있어요. 내신에서. 그런 경우에 좀 세심하게 볼 필요가 있다라는 의미에서 설명을 해드린 겁니다. 자, 이렇게 행을 나눔으로써 소녀와 소년의 동질성을 지금 강조하는 겁니다. 동질성, 요 동질성이라는 단어, 요거에 주목하시고요. 또 소녀와 소년의 이미지가 순수한 이미지죠. 그리고 들길의 이미지가 서로 어때요? 동시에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겁니다. 동질성에 의해서. 자, 그래서 이러한 일련에서는 이제 고향의 소녀, 소년과 들길이 결국은 낯이 서로도 사랑스러운 존재임을 드러내는 그러한 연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이제 2연으로 가겠습니다. 2연에 가시면요, 들길에 펼쳐지는 자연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래서 먼저 여기서 설명하면은 뭐뭐니라든가 뭐뭐듯 이렇게 해서 열거가 됩니다. 이런 식의 그 패턴의 그 모습이 반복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소재가 동질성을 갖게 되고요. 천연이라는 의미를 담게 됩니다. 이런 것들이 3연에 나오는 이제 천연이라는 단어가 이제 중요한데 여기에 의미를 담게 되는 거예요. 이런 구조를 통해서. 또 비유적 표현들은 이제 화자가 이제 바라는 삶, 화자가 원하는 삶이겠죠. 그래서 이러한 특징들을 나타내고요. 바로 지향점이 되겠죠. 이러한 지향하는 삶의 모습이 드러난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또 비유적인 이 표현을 사용해서 이 대상, 즉 마을이죠. 마을의 이 특성을 강조하는 그런 효과를 줍니다. 그래서 들길에 펼쳐지는 자연의 모습. 1연에서는 주로 인간의 모습이 주로 나왔다면 2연에서는 자연의 모습이 나왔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그 길. 그 길은 어디겠어요? 이 들길이죠. 이 1년에 나온 이 들길이 그대로 지금 여기 연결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랑스러운 길이었죠. 그죠? 또 1년의 들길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면서 또 아지랑이가 막 피어나듯, 또 태양이 타듯, 제비가 날아나는 듯, 또 길을 따라 물이 흐르는 듯, 이렇게 해서 뭐뭐 하듯 뭐뭐 하듯이라는 듯이 반복이 됐다는 거에 이제 주목을 하셔야 되겠죠. 뭐뭐시 뭐뭐듯 여기서 얘기했죠. 그렇게, 자, 그렇게, 또 그렇게, 여기 또 이제 행간걸침이 나왔어요. 강조의 효과가 있고 어떤 집중적인 집약의 효과가 있다, 강조의 효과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가 뭘 또 의미하는 것인지 그 3년에 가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3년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3년은 굉장히 중요하니까 꼭 표시를 할게요. 별표를 먼저. 그래서 인간과 자연, 1년에서는 인간이 주로 나왔고 2년에서는 주로 자연의 모습들이 좀 나왔죠. 그 모습이 연결되면서 이 조화를 이루게 됩니다. 이 3년에서. 그래서 어떤 걸로 조화가 되냐? 천연이란 말이 나옵니다. 천연이. 아주 중요한 단어입니다. 시험에 아주 잘 나와요.
천연이라는 단어는 어떤 뜻이냐면요. 굉장히 꾸밈이 없고 자연스러운 그런 상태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생긴 그대로의 조금 더 꾸밈이 없다라는 거거든요. 천연. 그래서 자연스럽다는 거죠. 평화롭고 그런 모습을 얘기하는 거고요. 이 앞에 이연에 나왔던 그렇게가 의미하는 내용을 집약적으로 담게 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시어를 정확하게 꼭 기억을 하시고요. 또 뒤에 나오는 이 사연에 뭐뭐하는 마을이 있다라는 표현이 나오거든요. 그거를 수식하는 부사어라고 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 나올 뭐 심는, 뭐 부신, 뜨는 이런 수식, 이런 단어들을 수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연에서 반복된 그렇게와 의미상 동일함을 또 유지하게 되고요. 그래서 시적화자는 자연이 그러하듯이 꾸밈이나 인위성이 없는 그런 삶을 살겠다는 태도를 우리 이 단어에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단어니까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사연에 가시면요. 천연하게 사는 사람들의 마을이 보이고요. 또 인간과 자연이 조화를 이루는 모습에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마을은 일련의 들길과 함께 서정적 묘사를 통해서 고향을 이루는 하나의 대상, 즉 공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종결어미의 반복, 평서형 종결어미거든요. 이것이 이제 반복되면서 병렬 대등 구조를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뭐뭐 하는 마을이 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시간적 배경을 보면요. 1행에 보면 낮이라는 배경이 나오고 2행에는 저녁이고요. 3행은 밤이라는 이 시간적 배경이 이제 다릅니다. 그래서 의미상, 그렇지만 그 내용의 의미상 동질적인 속성을 갖고 있다는 거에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시간적 배경은 달라도 의미상 동질적인 의미를 갖고 있다. 이런 병렬 구조를 통해서요. 자, 그리고 시제도 역시 현재형 시제를 씁니다. 그래서 현재 시제를 쓰면서 현장감과 생동감을 살릴 수 있는 그러한 표현 방식입니다. 뭐뭇이 있다. 이렇게 표현 방식을 정확하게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울타리 밖에도. 자, 울타리 제목이 뭡니까? 울타리 밖이죠. 그러니까 이제 울타리 안과 밖의 개념을 떠올려야 됩니다. 이 밖이라는 것은 안이라는 어떻습니까? 반대 시어를 또 떠올릴 필요가 있습니다. 안과 밖이 무슨 차이가 있느냐 이렇게 떠올려 봐야 되죠. 자, 시인은 왜 하필 울타리 밖이라고 했을까요? 이 울타리의 그 정의를 한번 볼까요? 이 풀이나 나무 따위를 얽거나 엮어서 담 대신에 경계를 지어 막아내는 물건이에요. 그러니까 경계를 지어서 막는 겁니다. 외부와의 관계가 차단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울이라고도 하고요. 울장 또는 위옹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참고로 보시고요. 예, 그래서 경계와 막는 그러한 어떤 그 자기 집의 보호막이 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울타리 아니라 안이 아니라 밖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화초를 심는 건 안에 보통 심잖아요. 근데 밖에 심는다는 얘기는 이 도라는 이 보조사를 통해서도 알 수 있지만은요. 이 마을의 의미, 어떤 마을입니까? 그 남들과 하나가 된다. 공동체적인 어떠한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씻고 가요. 그렇죠? 예, 그런 마을이 있다라고 하는데 결국 안과 밖을 구분하지 않는 이러한 천연한 행동, 그렇죠? 예, 자연스러운 이런 행동들이 어떤 따뜻하고 넉넉한 사람의 마음, 어떤 인정이 드러난 겁니다. 그래서 공동체 정신이 잘 드러나고 있고 또 타인을 배려할 줄 알고 또 조화를 이룰 줄 알고 또 타인과 어울릴 줄 알고 나눔과 또 인정을 서로 교류할 줄 아는 이러한 마을로 규정이 된 겁니다. 이런 부분 통해서 보면. 자, 화초라는 건요, 물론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또 한번 단어를 보면 꽃이 피는 풀과 나무를 얘기하는 겁니다. 꽃나무예요, 꽃나무. 화훼 마을 아시죠? 화훼. 예, 이 화훼라는 단어도 쓰니까 화초가 뭐냐 그러면 꽃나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 오래오래. 자, 오래오래. 그죠? 예, 잔광. 잔광이라는 건요, 해가 질 무렵에 약한 햇빛이 여광이라고 합니다. 여명 할 때 여자 있죠. 여광. 빛이 약하게 비칠 때, 그러니까 저녁을 의미합니다. 저녁. 그죠? 빛이 약한 것은 저녁 무렵이잖아요. 이 빛이 부신 마을이 있다. 그죠? 예, 시간적 배경이 여기는 주로 낮이지만 여기서는 이제 밤이 될 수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밤이 나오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밤이면 더 많이 뭐가 떠요? 별이 떠요. 별. 별이 뜨는 마을이 있다. 즉 별이 많이 뜬다는 얘기는 어떻습니까? 현재 우리 대도시에 어땠습니까? 별 보기가 힘들죠. 많이 뜨는 별. 이런 별은 시골이기 때문에 또 공기가 오염되지 않고 맑고 청정해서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천연한 마을이라 자연이 더 오래 또 더 많이 머무르기 때문에 이렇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1, 2, 3, 4연을 다 같이 보았고요. 이제 핵심 정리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핵심 정리에 가시면은 이제 자유시 서정시고요. 제재는 울타리 밖에서도 화초를 심는 마을이라는 거죠. 그렇죠? 주제는 뭡니까? 천연한 자연과 인간이 어떻게 됐다? 조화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이 바로 아름다운 세계, 즉 시인이 화자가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그러한 세계죠. 그렇죠? 그런 것을 기원하고 소망하는 것이 바로 핵심적인 내용이 되겠고요. 자연과 인간이 어우러진 고향에 대한 그리움도 깔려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살았던 그러한 고향의 따뜻하고 평화로운 정경을 떠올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성격은 어떠냐? 서정적이고 또 향토적이면서 자연 친화적인 그러한 성격에 갖고 있다. 그래서 자연 친화라는 것을 좀 주의 깊게 생각해서 보셔야 됩니다. 이 시에서는. 자, 그 다음에 이제 표현상 특징으로 가겠습니다. 표현상 특징에 가시면은 하나의 시어로 독립적인 연을 3연에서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은 뭡니까? 주제의식을 잘 드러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상의 어떤 상태, 실태를 강조할 때 아주 잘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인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동일한 연결 어미를 반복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소재가 나오는데 그 소재가 다양하지만 동질적인 속성을 갖고 있다는 것을 부각하는 효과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뭐뭐 하듯 뭐뭐 하듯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동일한 연결 어미를 또 반복했다. 이렇게 표현을 또 기억을 하시고 있으면 좋겠죠. 그 다음에 이제 시각적 이미지가 주로 나오는데요. 풍경, 자연의 이 풍경을 묘사함으로써 회화성을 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향의 들길이라든가 이 고향의 마을의 풍경을 아주 잘 묘사를 했죠. 그래서 회화적인 속성을 갖고 있습니다. 이 시가요. 자, 네 번째는 이제 시적 화자가 고향의 소녀와 소년, 들길의 풍경과 길을 따라 흐르는 물들을 묘사했습니다. 그래서 그 천연성을 잘 드러내고 있고요. 또 울타리 안과 밖, 또 인간과 자연이 모두 어떻습니까? 천연하게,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룬 모습을 노래함으로써 시적 화자가 바라는 세계를 잘 형상화한 노래입니다. 자, 유사한 구절이 또 반복되죠. 또 운율이 형성됩니다. 어떤 측면에서 유사한 문장 구조, 통사 구조라고 우리가 흔히 그러죠. 반복을 하면서 나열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표현을 굉장히 단순화시킵니다. 절제를 시키는 그런 표현 방식을 씁니다. 이 박용래 시인의 특성이 그렇습니다. 또 전체적으로 볼 때. 자, 구체적으로 보면 이제 1연의 1행과 2행이 그렇고요. 또 2연의 이런 장면들, 그다음 4연의 1, 2, 3행의 마을이 있다로 끝나는 세 개의 구절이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운율 형성 방법이 굉장히 중요하니까요. 여러분 굉장히 주의 깊게 보셔야 됩니다. 시험에 아주 잘 나와요. 특히 내신 만약에 범위 들어가신다면 반드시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을요. 그 다음에 이제 비유적 표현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공간에 대한, 즉 마을이겠죠. 마을, 고향 마을, 그렇죠? 인식을 잘 드러냅니다. 그다음 토속적 정취를 자아내는 시어가 많이 활용되고요. 이 전통적 세계에 대한 지향을 화자가 드러냅니다. 그래서 뭐 마늘쪽, 고향, 알몸, 들길 뭐 이런 단어들 있죠. 이 토속적인 토속어란 말입니다. 그래서 사라져가는 이 전통적 세계에 대한 아쉬움도 깔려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백석의 국수 같은 시 같은 경우, 또 신경림의 제삿날 밤에도 이런 것들이 잘 드러나 있거든요. 전통적, 사라져가는 어떤 전통적 세계, 그렇죠? 고향의 어떤 정겨움, 토속적 정취 이런 것들을 강조한 그런 시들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비교해서 알고 계시면 좀 좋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이제 시각적 심상과 자연의 이미지를 잘 사용한 시고요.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살았던 그 고향의 따뜻하고 평화로운 정경을 잘 그려냈습니다. 그래서 비유적인 표현, 그래서 소박한 자연의 이미지, 향토적 시어가 아주 잘 조화를 이룬 그런 시입니다. 또 고향에 대한 간절한 그리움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순수했던 유년의 삶에 대한 동경도 깔려 있는 겁니다. 이 시에서는요. 그래서 박용래 시인의 시세계가 주로 이렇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부분도 확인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또 자연과 인간의 조화와 지속성, 그죠? 계속 이어지기를 바라는 소망이 담겨있는 시입니다. 그리고 자연의 순환과 지속을 의미하는 시어가 어떤 거냐면 아지랑이라든가 제비, 한여름, 태양, 물, 잔광, 별, 이러한 시어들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까지 세심하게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이제 박용래 시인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여러분. 자, 1925년생이고 1980년에 돌아가셨네요. 예, 시인이고 간결한 표현을 주로 쓰셔요. 그래서 향토적 정서를 노래한 것이 많다. 요거 좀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모더니즘입니다. 모더니즘, 1950년대 후반의 모더니즘이에요. 그래서 전통과 자연, 특히 자연에 대한 또 전통에 대한, 그렇죠? 관심을 잘 결합한다는 거. 그래서 사라져가는 것들을 회화적인 이미지로 복원합니다, 이 시인이. 그래서 토속적 정치를 잘 불러일으키고요. 소박한 자연의 이미지를 병치합니다. 병치라는 것은 나란히 배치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자연의 지속성과 인간과 자연의 조화에 대한 소망을 주로 드러내는 것이 이 박용래 시인의 시적 경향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알아두시면 훨씬 더 유익하겠죠. 자, 그래서 박용래 시인의 꼭 알아야 될 시 5편을 지금 제시했는데요. 우리 이런 것까지 알면 참 여러분 좋겠습니다. 여러분. 월훈이라는 유명한 시가 있어요. 그래서 달물이라는 거거든요. 신비스럽고 토속적인 산촌, 토속적인 게 나오죠. 노인의 인간의 어떤 적막함과 외로움도 드러나는입니다. 밤머리에 서서도 이제 우리 모의고사에서 나왔었는데 고향에 대한 그리움, 그쵸? 향수, 그쵸? 이런 장면들이 박용래 시인의 시적 경향이지 않습니까? 저녁 눈, 그쵸? 눈 내리는 겨울 저녁 나그네의 애상적 정서가 드러납니다. 그래서 사라져가는 것들에 대해서 연민적으로 감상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사라져가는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주목하는 거예요. 이제 박용래 시인이. 또 고향이 또 나왔죠. 겨울밤이라는 시에서 간절한 그리움, 그렇죠? 예. 연시라는 시도 있는데요. 이 자연의 순리 속에서 이 자연의 순리, 요거 또 향토성 이런 것들, 생명감으로 충만해 있는 연시의 아름다움을 노래한 시입니다. 그래서 이런 자연의 섭리, 향토성, 토속적, 뭐 고향에 대한 그리움 이런 것들, 자연과 고향에 대한 시어들이 많이 나온다는 것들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오답 피하기 연습을 하겠는데요. 자, 1번에 보시면 표현상 특징에서 여러분들 정리를 잘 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을을 반복적으로 제시하여 변화하는 마을의 속성을 드러낸다. 이것은 이제 틀렸습니다. 변화하는 마을이 아니에요. 두 번째, 수미상관도 역시 아닙니다, 여러분. 영탄적 표현을 통해서 대상에, 이것도 아닙니다. 영탄적 표현이 안 나와요. 또 어둠과 밝음의 대조를 통해서 뭐 긍정적 미래, 이것도 아닙니다. 긍정적 미래가 돌아온다라는 것이 암시된 것도 아니죠. 또 화자를 작품의 표면에 나타냈다. 이것도 아닙니다. 표면적 화자가 드러나지 않아요. 시간의 순차적 흐름, 이거 아닙니다. 순차적 흐름이 아니라 시간의 순환적 흐름이에요. 이렇게 낚이지 않도록. 그죠? 시험에 보면 여러분 굉장히 혼돈스러울 때가 있거든요. 미리미리 이렇게 해서 생각을 하는 연습을 좀 필요로 할 겁니다. 단어 하나하나에 집중하는 연습이 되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순차인지 순환인지, 그죠? 그냥 비슷하니까 이제 맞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이 단어를 꼭 떠올려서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연의 지속성을 강조한다. 그래서 한여름, 태양, 밤이라는 시어가 그렇다는 거죠. 또 감정을 노출하는 시어를 빈번하게 사용한다. 물론 감정을 노출하는 시어가 나오긴 해요. 아름답다는 표현들이. 그렇지만 빈번하게 사용됐다라는 것은 잘못됐고요. 또 현대 문명의 소외감도는 더 잘못된 표현입니다. 화초, 잔광, 별 이런 자연의 이미지를 병치했어요. 그래서 인간과 자연의 조화에 대한 바람을 함축했다. 이건 맞네요. 또 화자는 사라져가는 것들을 아쉬워하는 마음을 직접, 자, 직접이 아니라 절제를 합니다. 그래서 이 마음을 직접적으로 드러냈다 그러면 안 됩니다. 또 고향의 모습을 회화적 이미지로 그려냈죠. 그래서 토속적 정치를 불러일으킨 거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12번에 대조법을 활용해서, 뭐 대조법이 없습니다. 그리고 인심이 각박해진 현대사회, 이것도 이제 전혀 관련이 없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표현상 특징을 공부해 보시면 더 효과적으로 이 작품을 이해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두 번째는 이제 운율이 중요한데요. 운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시 분위기에 어떤 영향을 주느냐, 뭐 이런 건데, 시 전체 리듬감을 부여하죠, 당연히. 그래서 음악성을 느끼게 하고요. 주기적인 반복이 나옵니다. 그래서 자연의 리듬을 연상하게 하고 마치 물이 흐르듯이 이 자연스러운 시적 분위기를 조성하는 효과까지 있다. 그래서 이 부분까지 이해를 해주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여러분. 아셨죠? 예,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3번 문제 가겠습니다. 3번에 가시면은 보기를 참고해서 이 시를 감상해라. 자, 이런 문제는 이제 보기의 내용이 또 중요합니다. 그래서 보기를 이해를 하셔야 돼요. 고향으로 회귀, 고향으로 회귀라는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이죠. 인간에게 행복한 원형세계, 그렇죠? 근본적인 이 원형세계에 대한 갈망이 담겨 있어요, 이 시가. 그리고 현실의 부재를 보상해 줍니다. 그렇죠? 현실에는 없지만 이러한 갈망을 통해서 보상을 받는 거죠. 여기에 소녀와 소년의 순수함, 그리고 알몸의 원시성, 이런 마을을 이루고 있는 이 공동체가 이 시에서 드러나죠. 또한 이곳은 밤이라는 어두운 현실을 밝혀주는 별이 있죠. 그리고 영원한 빛을 내는 희망이 있는 공간이 바로 이러한 고향 마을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시인은 드디어 자신의 울타리를 초월하는, 울타리 밖으로 뛰어넘는 그러한 사고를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제대로 감상한 걸 고르는 거예요. 자, 머리가 마늘쪽같이 생긴 소녀는 고향 마을의 순수함을 부각해준다. 그렇죠? 예, 이건 맞는 표현입니다. 맞는 표현이에요. 한여름을 알몸으로 사는 소녀는 고향 마을의 원시적 공동체성을 뒷받침한다. 이것도 맞는 표현이네요. 낯이 설어도 사랑스러운 들길은 고향에 대해 화자가 지니고 있는 정서가 담긴 표현이다. 맞네요. 울타리 밖에도 화초를 심는 행위는 마을을 벗어나. 그러니까 이 시를 제대로 감상하지 않은 것이네요. 감상한 게 아니라 제대로 감상하지 않은 것이 4번이 됩니다. 그래서 마을을 벗어났다. 이거는 잘못된 표현입니다. 그래서 화자의 의지를 드러낸다. 잘못됐죠. 마을을 벗어나면 안 됩니다.
5번 밤은 화자가 현재 처해 있는 어두운 현실입니다. 이걸 밝혀주는 별이 나오죠. 그래서 고향을 떠나 있는 화자에게 위안을 주고 희망을 주는 그러한 기능을 하는 소재입니다. 그래서 보기를 참고해 이 시를 감상하지 못한 것은 4번이 된다는 거, 요거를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아셨죠? 자, 그래서 오늘은 박용래 시인의 울타리 밖이라는 시를 공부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시고요. 정리를 잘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구독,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구독 안 하신 분들에 한해서예요. 자, 그래서 다음 시간에 또 다음 작품을 기다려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